아침에 뇌를 깨운다고 드시는 그 음식이 사실은 조용히 뇌를 잠재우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아침 식사로 빵 한 조각에 달콤한 잼을 바르거나 간편하게 시리얼을 우유에 말아 드십니다. 심지어 건강을 생각한다며 과일 주스를 한 잔 곁들이기도 하죠. 이것이 바로 수십 년간 우리 뇌를 병들게 하는 가장 무서운 습관이라는 것을 대부분은 깨닫지 못합니다. 이 충격적인 진실을 더 늦기 전에 알려드리고자 저희 팔팔탱탱 건강백세가 존재합니다. 앞으로도 뼈와 살이 되는 귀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가족분들께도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난 40년간 뇌신경과 의사로 일하며 수많은 치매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분들의 삶을 되짚어보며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저는 거의 예외 없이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고는 소스라치게 놀라곤 했습니다. 바로 그분들의 아침 식탁에는 거의 매일같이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이 올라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담당했던 환자 중에 유독 기억에 남는 김영철 어르신이 계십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일하고 은퇴하신 뒤 아침마다 동네 빵집에서 사온 부드러운 단팥빵과 우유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유일한 낙이라고 하셨죠. 그런데 70대에 들어서면서부터 물건을 둔 곳을 깜빡깜빡 잊어버리기 시작하더니 결국에는 사랑하는 아내의 얼굴마저 알아보지 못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안타깝게도 그의 뇌는 수십 년간 아침마다 먹었던 그 달콤하고 부드러운 빵 때문에 서서히 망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음식들이 치명적인 걸까요? 문제의 핵심은 바로 혈당 스파이크와 그로 인해 발생하는 뇌의 만성 염증에 있습니다. 우리가 아침 공복에 흰 빵이나 시리얼, 설탕이 든 커피 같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아주 가파르게 치솟습니다. 우리 몸은 이 혈당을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대량으로 분비하는데, 이런 과정이 수십 년간 반복되면 결국 우리 뇌세포는 인슐린의 신호에 둔감해지는 인슐린 저항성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뇌의 인슐린 저항성은 치매, 특히 알츠하이머병의 가장 강력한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됩니다. 학계에서는 알츠하이머를 제3형 당뇨병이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마치 쇠붙이가 습기에 오래 노출되면 녹이 새우는 것처럼 우리의 뇌는 과도한 당분에 계속 노출되면서 서서히 염증이 생기고 기능이 손상되는 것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꾸준히 높은 혈당 수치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현저히 빠르다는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아침에 무엇을 먹어야 우리의 뇌를 100세까지 팔팔하고 탱탱하게 지킬 수 있을까요? 해답은 의외로 아주 간단한 곳에 있습니다. 바로 식단의 순서와 종류를 조금만 바꾸는 것입니다. 먼저 아침 식사의 주인공을 탄수화물에서 건강한 지방과 양질의 단백질로 바꾸셔야 합니다. 매일 아침 드시던 흰 빵과 잼 대신 올리브유를 살짝 두른 팬에 달걀 2개를 붙여보십시오. 그리고 그 옆에 아보카도 반쪽을 썰어두고 방울토마토 몇 알을 곁들이는 겁니다. 달걀에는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인 콜린이 풍부하고 아보카도와 올리브유의 건강한 지방은 뇌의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혹은 따뜻한 두부 반모에 들기름을 한 스푼 두르고 잘게 썬 채소를 얹어 드시는 것도 훌륭한 대안입니다. 콩에 든 레시틴 성분은 기억력 개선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며 들기름의 오메가3는 뇌신경 세포를 보호하는 최고의 영양소입니다. 이렇게 단백질과 지방을 먼저 섭취하면 혈당이 완만하게 오르기 때문에 우리 뇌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통곡물과 채소를 통해 섬유질을 충분히 보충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밥을 꼭 드셔야겠다면 흰 쌀밥 대신 현미나 귀리를 섞은 잡곡밥을 소량만 드십시오. 잡곡밥의 풍부한 섬유질은 당의 흡수를 느리게 만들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탁에 양상추나 파프리카 같은 신선한 채소를 추가하면 비타민과 미네랄은 물론 뇌의 노화를 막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까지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팔팔탱탱 건강백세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 간단한 아침 식사 변화로 놀라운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평생 아침을 거르거나 빵으로 때우던 68세 박 여사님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달걀과 채소 위주의 아침 식사를 시작한 지 석 달 만에 늘 머리를 뒤덮고 있던 안개 같은 브레인포그가 걷히고 예전보다 훨씬 정신이 맑아지는 것을 느끼셨다고 편지를 보내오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초기 인지장애 진단을 받고 크게 낙담하셨던 75세 초의 선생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저희 채널을 보고 아버님의 아침 식단을 잡곡밥과 두부, 나물 반찬으로 바꿔드렸다고 합니다. 6개월 후 병원을 다시 찾았을 때 더 이상 인지기능이 나빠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표정까지 훨씬 밝아지고 활기차졌다는 의사의 소견을 듣고 온 가족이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아침에 무엇을 먹는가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의 10년, 20년 뒤 나의 뇌 건강을 위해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 매일 아침 투표하는 것과 같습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운 음식의 순간적인 즐거움이 당신의 소중한 기억과 존엄을 서서히 앗아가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당신의 아침 식탁을 바꾸십시오. 흰 빵 대신 달걀을, 설탕 가득한 주스 대신 신선한 채소를 선택하십시오. 그 작은 변화 하나가 당신의 뇌를 치명적인 질병으로부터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오늘 아침 식탁에서의 작은 선택 하나가 10년, 20년 뒤 당신의 빛나는 기억과 존엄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팔팔탱탱 건강백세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 소중한 분들께도 이 지혜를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총명하게 100세를 맞이하는 그날까지 저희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